오늘은 계시록 12장을 저희들이 배울 때에 음녀교회와 신령한 영적 교회로 나누어질 때에 하나님 반드시 우리는 신령한 영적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심령의 성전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계시록 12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습니다. 해를 받은 신령한 영적 교회가 나오게 됩니다. 알파의 말씀을 무장하는 2000년 동안은 어느 교회나 똑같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이 오실 때쯤이 되면은 말세의 교회와 은혜 시대의 교회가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메가의 말씀을 통하여 신령한 영적 교회로 만들어 가시고, 그렇지 못한 자들은 모래 위에 선 교회가 됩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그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을 일컬어서 수에 칠 가치도 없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신령한 영적 교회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까? 오메가의 말씀 중에 예언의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그것은 계시록에 있는 말씀과 선지서에 16명의 선지서들이 예언한 말씀 중에 다시 오실 예수님이 오실 때쯤에 모든 징조들이 나타난 것을 예언해 놓으셨는데, 그러한 징조가 지금 전 세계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도 환난과 여기저기서 큰 환난의 소리, 지진과 또 기근이 많이 역사를 하는 시대가 되면은 환난의 시작이다. 그게 종말이 아니라 환난의 시작이다. 종말의 시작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여 주고 계시니까 지금부터 예언의 말씀이 들어가는 곳은 하나님이 늦은 비를 나리워 주셔요. 그러나 알파의 말씀으로 씨만 심는 곳에는 보혜사 성령의 이른 비가 이제 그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모스 4장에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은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영광의 빛교회와 같이 오메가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하는 곳에는 와서 기도만 하여도 하나님께서 감화 감동을 주시고 눈물이 솟구치며 또한 말씀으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기 위하여서 노력하는 그러한 연장이 달라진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알파의 말씀이 홈이라면은 오메가의 말씀은 낯을 들고 일할 수 있는 장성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령한 영적 교회에서는 참 목자가 있겠죠. 성경 말씀 위주로만 하고 그 말씀을 부여잡고 애끓는 무릎 꿇는 기도를 하며 정직하게 선하게 진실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목사, 또 그런 성도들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는 자들은 이제 변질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싹군 목사여, 거짓 목사여, 술에 취하여 있는, 그리고 오늘도 내일과 같이 취하자, 그러한 호화스러운 목회자가 된다면은 하나님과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애만 배 가지고 있는 포화 상태에 그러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솎아내지 못한 그러한 들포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음료교회로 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신령한 말씀을 무장하는 교회로서 해를 받았다. 빛을 받았다. 그래서 오전 예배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은 빛을 맨 처음에 창조의 빛을 주셨고, 예수님이 오셔서 생명의 빛을 주셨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영광의 빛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사야 60장 2절에 보면은 만민에게 어두움이 가리워졌으니 너희들은 일어나서 그들에게 가서 빛을 발하라. 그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더 이상 나가지 못하고 전진하지 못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까? 그러한 성도들이 있습니까? 이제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의의 길을 향하여 우리는 전진해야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령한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는 발 아래 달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신령한 성도들을 많이 많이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를 해도 너무 답답하게 하나님이 만나주시지 않았는데, 어머 그 교회를 갔더니 가슴이 뻥 뚫려, 머리가 너무 시원해, 거기 하나님이 함께 계시나 봐 그러면서 몰려오는 역사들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시록 60장 10절 이하로 보면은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구름대와 같이 비둘기 떼와 같이 멀수이 몰려오는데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금은 보화를 배띠기로 싣고 온다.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 때에 재물을 썩어질 것을 위하여 불타버릴 것을 위하여 차곡차곡 모아놨던 것을 주님 오실 날이 머지않았으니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서 쓰리라. 할렐루야. 그렇게 주님을 위하여서 쓰는 성도들이 교회로 몰려오는데, 그러한 교회는 쉬지 않고 기도를 하는 교회라 그랬어요. 계시록 12장 5절에 뭐라 합니까? 애써 부르짖는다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애써 부르짖는 사명자를 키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여태까지 기도하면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내 자녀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부자 되게 해주시고 성도들 꾸역꾸역 많이 몰려들게 해달라고. 그것이 쭉정인지 알곡인지 그거 상관하지도 않아요. 무조건. 그러나 주님은 수에 칠 가치가 없는 교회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극상품 열매와 같이 수에 칠 가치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말씀에 사모하는 자들이 몰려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 하늘에서 공중에서 전쟁이 있다 그랬어요. 에베소서 2장 10절인가 보면은 용이 공중에서 자기의 세상이라고 확 쥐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우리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들이나 다 조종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미카엘 천사가 그들을 내어 쫓기 위하여서 어마어마하게 싸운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들이 자꾸자꾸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옛뱀 마귀 사단들이, 천하를 꿰는 그 마귀 사단들이 이제 미카엘에게 져가지고 땅으로 내려오는데, 그들은 영체예요. 영체인데 어디로 들어가겠습니까? 짐승에게 들어가겠습니까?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들어간다는 것이에요. 믿음이 없는 자에게. 비어있기는 한데 말씀이 안 들어있는 자에게, 기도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거든요. 하나님을 한하고 사모하는 자에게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힘을 주시지만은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는 무능하게 그냥 놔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무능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귀는 쫓겨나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을 그리로 공중으로 올려가기 위해서 거기를 이제 빈 공중으로 만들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자는 신령한 영적교회 여자, 음료교회 여자, 여자는 배출한다, 아기를 낳는다, 번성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계속 만들어내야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오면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하고 또 세례도 받고 정말 지옥 갈 일을 이제는 멈추고 천국 갈 일을 위하여서 착하고 선하고 진실하게 신앙생활 잘하는 자에게, 믿음이 돈독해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반석 위에 네 집을 지으리라.
아멘.
반석 위에 지은 자는 비바람이 쳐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네가 기도하는 너의 자녀들 절대로 무너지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실패하는 일이 없게 내가 보장하여 주리라.
아멘.
그렇지만 믿음이 없이 건성으로 다니는 모래 위에 지은 자는 내가 너도 보장하지 않을 것이며 너희 자녀들도 나는 보장하지 않을 거야. 너희들이 환난이 조금만 오면은 무너지고 자빠지고 물에 쓸려 내려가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절대로 되지 마시고 예수님의 반석 위에다 집을 지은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심령 성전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렇듯이 아침에도 우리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지혜를 얻은 자라고 말씀하여 드렸습니다. 스룹바벨과 같이 정말 이 머리가 너무나도 혼잡스럽게 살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매스컴을 통하여 핸드폰을 통하여 이 말도 못하는 전파 매체를 통하여서 우리의 머리들이, 심령들이 어려서부터 그걸로 인해서 아주 산만하기가 그지가 없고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혼잡한 머리를 만드는데, 이제 예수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기름 부음을 통하여서 정신 세계가 달라져요. 사상이, 정신이, 생각이 바꾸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지혜를 또 슬기 있는 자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기름을 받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누가 묻는다면은 그는 벌써 지혜와 총명과 명철과 통달의 영을 받아서 순간적으로 슬기 있는 지혜로서 딱 솔로몬이처럼 모든 일을 잘 해낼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악한 것들이 꼬실 때에 거기에 결정을 내는 것이 아니라 선한 영인 나를 말할 때에 알았습니다. 그리고 결단을 딱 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들이 혼잡 속에서 깨어나는 일이 있는데 천사가 와서 발로 툭 차는 것처럼 스가랴 4장에 천사가 와서 나를 발로 차고 깨우는 것 같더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지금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영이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그 영이 깨어나야지만 여러분들은 살 수가 있어요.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그러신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영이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빛의 역사, 불의 역사, 또 생수의 역사, 뜨거운 역사를 받아서 열심을 내라 그랬으니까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주님 만났을 때 잘했다 칭찬하시고 상급을 받고 칭찬과 명성과 존귀함을 받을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정말 분봉왕의 통치를 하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시록 12장을 통하여서 반드시 우리는 신령한 영적 교회가 되어야지 됩니다. 심령의 성전을 이루어야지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래 위에 쓴 교회가 되지 말고 오직 수정 통치에 들어가지 않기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귀하신 말씀대로 순종하고 복종하여서 복을 받을 우리 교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